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악인은 자기의 악에 걸리며 그 죄의 줄에 매이나니 그는 훈계를 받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죽겠고 심히 미련함으로 말미암아 혼미하게 되느니라. 아멘. 잠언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사람의 길을 평탄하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자 힘쓰는 자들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그 삶은 복되고 형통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악인은 다릅니다. 그에게는 고, 에, 고통과 멸망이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잠언 기자는 사람의 길이 여호와의 눈앞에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께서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는 분이라고 고백하죠. 그런데 생각해보면 모든 사람의 인생길이 평탄한 것은 아닙니다. 어떤 이의 길은 험하고 고통스러울 뿐 아니라 끝내는 망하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 걸까요? 잠언 기자의 이 말은 사람의 인생이 결국 하나님의 인도하심 안에 있을 때 평안할 수 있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자는 우리의 험악한 인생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할 때 비로소 평탄하게 될 것을 믿고 순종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결코 평탄하다고 말하기 힘든 인생을 살아갑니다. 남들이 볼 때는 별 문제가 없어 보일지 몰라도 우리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거센 풍랑을 누가 다 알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에 우리는 이러한 풍랑을 잠잠케 해줄 초월적인 능력을 간구하곤 합니다. 우리가 기억할 것은 우리 마음의 풍랑, 인생의 풍랑을 잠잠케 하고 우리의 길을 평탄하게 하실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주목해서 보시고 도우시는 분이세요. 그분은 우리를 도울 능력과 마음이 충만하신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할 때 우리의 인생의 풍랑이 잠잠해지게 될까요? 그 방법은 분명합니다. 바로 우리의 인생을 주님의 손 안에 던지는 것이죠. 하늘이 무너지는 홍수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 안에 맡겨진 방주가 안전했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의 손 안에 맡겨질 때 비로소 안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전적으로 순종해야 하는 이유를 분명히 알려줍니다. 육신의 눈으로 볼 때는 손해보는 일 같고 어리석은 길 같은 것이 하나님의 지혜로 볼 때는 최고의 일이고 최선의 길일 수 있는 거죠. 이거 믿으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인생을 맡겨드리고 그분의 이끄심에 온전히 순종해야 됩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의 인생은 풍랑치는 세상 속에서도 참으로 복되고 평탄한 인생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잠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악인은 자기의 악에 걸리며 그 죄의 줄에 매이나니. 잠언 기자는 악인에 대해서 말하기 시작합니다. 악인들의 인생은 평안하지 않아요? 왜요? 그는 자기의 악에 걸려 넘어지고 자신이 범한 죄의 줄에 얽어매어서 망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악인들이 다른 누군가 때문에 고통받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범한 죄 때문에 고통받고 망하게 될 것임을 알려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신자는 우리가 죄 가운데 살아간다면 그 죄로 인해 고통받다가 결국에는 망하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악인들의 인생을 부러워하지 않아야 됩니다. 왜요? 그들의 인생에는 평강이 없기 때문이에요. 이것은 누군가 그들의 인생에 개입해서 그들을 핍박하고 괴롭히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도리어 그들의 인생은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이고, 어, 보이기도 하는 거죠. 그들은 많은 돈과 많은 권세로 두려울 것 없이 거치는 것 없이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인생은 고통스러워요. 만족하지 못합니다. 왜요? 그들의 죄가 그들을 얽어매고 목을 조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많은 돈이 인생의 자유를 가져다 주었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실상은 다릅니다. 그들은 죄의 노예이며 욕망의 노예입니다. 그들은 욕망에 사로잡혀서 한순간도 자유함을 누리지 못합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가져도 그들은 계속해서 부족함을 느낍니다. 아무리 맛있는 것을 먹어도 그들은 만족할 줄 몰라요. 그래서 더 많은 것, 더 좋은 것을 찾으며 헤매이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죄는 그들의 발목을 얽어매고 있고 결국 깊은 곳으로 그를 끌어들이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은 죽음이겠죠. 그러므로 여러분, 악인들과 같이 죄의 줄에 매어서 살아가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줄을 끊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믿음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 자유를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잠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훈계를 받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죽겠고 심히 미련함으로 말미암아 혼미하게 되느니라. 잠언 기자는 악인이 훈계를 받지 않기 때문에 죽을 것이고 그의 미련함 때문에 혼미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악인이 고통받고 망하게 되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잘 설명해 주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모든 사람은 자신의 죄로 말미암아 고통받고 멸망당하게 되어 있는, 있었는데 어떤 이들은 그러한 고통에서 벗어나기 때문입니다.
무슨 차이가 있는 걸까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훈계를 받아 회개하고 생명을 얻는 반면에 악인들은 하나님이 주신 회개의 기회를 걷어차 버리고 멸망으로 굴러떨어져 버린다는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는 자들은 망하게 될 것임을 강하게 경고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신자는 죄로 인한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의 훈계를 받아 회개하고 지혜의 길로 돌이키는 것임을 믿어야 됩니다. 우린 다 죄를 짓고 살아갑니다. 우리의 마음이 죄로 완전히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우리 마음에 원하는 대로 그저 자연스럽게 살, 살아가다 보면 점점 멸망의 길로 나아가다가 끝내는 완전히 굴러떨어져 버리고 말 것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뭡니까? 강력한 제동장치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계속해서 멸망의 길로 나아가지 못하도록 막는 강력한 경고와 권면이 필요하다는 말이죠. 주님은 말씀으로 우리에게 이러한 경고와 권면을 주십니다. 거룩한 율법을 통해서 우리의 방종하는 마음에 경종을 울리시고 우리의 연약한 양심을 일깨워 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심으로 다시 돌이킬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이런 은혜를 받은 신자에게 합당한 자세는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겸손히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 거룩한 말씀 앞에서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다시금 하나님께로 방향전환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할 때 우린 비로소 죄로 말미암은 고통에서 벗어나 우리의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복된 길로 걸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신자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형통하고 평안한 인생을 살 수 있음을 믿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훈계를 받고 죄에서 떠나 다시금 지혜의 길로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의 인생은 참으로 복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